외국군 없으면 국방 못한다. 그건 굴종적 사고야. 이재명은 한미동맹에 찬물을 끼얹는 말을 했어. 이런 사고가 얼마나 위험한지 신동욱 최고 위원 말 잘 들어봐.
어, 이재명 대표가 타임지에서 어, 인터뷰에서 어, 미국과 협상에 사인했으면 탄핵당할 뻔했다라고 말을 하더니 안보 문제를 언급하면서 어, 외국 군대가 주둔하지 않으면 어, 나라를 지킬 수 없다는 생각은 굴종적인 태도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어, 저는 이 표현이 어, 일견 어, 보통 많은 분들에게는 원칙적인 맞는 말로 들릴 수도 있겠습니다만 굉장히 위험한 신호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외국 군대가 주둔하고 있다라는 역사적 인식입니다. 어, 다들 아시는 것처럼 한미동맹은 대한민국의 성장과 발전을 이끈 가장 기본적인 토대가 되어 왔던 바탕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외국 군대 주둔으로 표현을 합니다. 북한의 주장과 똑같은 얘기고 어, 과거 삼팔육 종북 주사파 운동권 세력이 주장했던 Yankee go home, 어, 주한미군 철수 주장과 그대로 맥을 같이 하는 주장입니다. 두 번째, 굴종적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그럼 지금 대한민국의 발전을 이끈 한미동맹과 대한민국 현대사의 기적을 굴종적인 한미관계에 기반해서 이룩한 것이라는 것인지.